이번 시간은 이미지 게임 시간입니다.
언니는 항상 이 표정입니다.
매니저님 기분 마실까봐 그래요. 입구는 또 막 창문 닦고 있고 막. 주량이 가장 센 멤버는? 어허, 지금 다 언니들만 있네요 여기. 할게요. 하나, 둘, 셋.
언니는 좋아해요. 좋아해요.
예전보다는 아니지만 그렇게 말하면 너무 잘 마시는 사람.
그러니까 내가 쉽게 좀 나쁘지 않은 쪽으로 설명을 하자면 계속 사러 가야 된다거나 돈이 많이 나가요. 빨리 끝나면 좋을 텐데
예, 그 가성비가 안 좋습니다. 저.
아쉽고 조금 더 필요하고.
주량이요? 주량 뭘로?
잘 나갈 때.
잘 나갈 때?
잘 나갈 때.
잘 나갈 때. 저 잘 마셔질 때는
또 다음으로 표 많이 받은 사람 있나?
저는 모카를 뽑았어요.
저예요?
그러니까 모카가 술을 거의 마신 적이 없는데 마시는데 한 번도 저 취한 걸 못 봤습니다.
네. 아.
근데 어느 정도 되게 잘 먹거든요? 근데 별로 안 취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뭔가 나중에 술을 먹게 되는 자리가 있으면 되게 잘 마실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
그 얘기는 많이 들었어요.
잘 마실 것 같다는 거.
근데 저희 뭔가 처음으로 다 같이 뭔가 술에 대한 얘기를 해본 것 같아요.
맞아요.
맞아. 그래서 약간 이렇게 좀 약간 렉 걸리는 게 있었는데.
개인
말해도 되나 하지 말라 말해버렸지.
되겠지.
나 28살인걸?
난 비밀인 거. 네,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.
예.
질문. 가장 부장님 같은 멤버는?
라떼, 라떼.
라떼는 말이야.
기준은 다른 거지?
둘, 셋. 제가 왜 부장님 같은 멤버?
지금 말투도 부장님.
네, 일단 그냥 모든 행동이 일단 약간 아재?
부장님
맞아. 아니, 약간 부장님 같다는 이 표현이 오래 안 됐잖아.
네.
그래서 그 전에 약간 아줌마 같다, 할머니 같다, 막 이런 표현을 원래 많이 들었었는데, 그러고 아재 같다 얘기 나오고.
그렇기도 하고 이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말하면 안 돼.
하시면 되는데.
말해도 돼? 언니랑 이렇게 하다 보면 <laughs> 언니랑 하다 보면 가끔 이렇게 라떼는 말이야가 이제 좀 나오기 시작하면서 저는 이제 자세가 이렇게 되면서
알려주려고 막.
진정한 부장님이네.
그런 느낌이 됩니다.
아, 회식 1대1 회식.
예. <laughs> 그런 느낌 되지요?
네. 또 있나요?
제가 언니를 뽑은 이유는 일단 1순위는 아재 개그.
네. 야, 부장님이 개그하시는 거 웃어줘야지.
1순위는 아재 개그인데 2순위는 제가 언니와 언니가 마실 때 앞에 그냥 앉아 있는 날이 많았는데
아, 제가 그렇게나 네.
언니가 말하는데 어디 가냐고.
장난이지.
근데 이거를 그 자리를 할 때마다 한 번씩은 꼭 해서.
네, 너네 데리고 놀면 그렇게 하고 싶어져. 그게 바로 부장님의 마음인가 봐요. 사랑꾼이라서 그래. MBTI를 가장 잘 믿는 멤버는?
이거 바로 할 수 있지.
아!
할까요?
네. 하나, 둘, 셋.
그놈의 MBTI.
MBTI.
진짜 존재하는
아니 이건 내가 할 말이 있는 게 MBTI뿐만 아니라 모든 심리 테스트에 맹신을 하는 사람이라서
네.
이래 이거 해봐! 해봐!
아니 제가 이제 재미로 몇 개 보내봤었어요. 근데 거기에 꽂혔나 봐요. 근데 어디서 찾아왔는지 저보고 이제 또 찾아오라고 하고 <laughs> 그리고 본인이 이제 또 부족했나 봐요. 한 10개 찾아다 줬는데 부족했나 봐요. 더 찾아왔어. 다 해보라고. 다 해봤잖아요.
다 진짜.
다 해봤잖아요. 정말.
본인만 하면 괜찮아요. 근데 저희 단톡방에 그걸 보내고 다 캡처해서 보내라고.
맞아요.
그래서 다 캡처해서 보내라고.
왜 넌 안 보내? 이렇게 말고 이렇게 해서 보내라고. 막 이러면서.
맞아요.
더 길게 찍어서 보내.
그리고 졸린데 자꾸 일어나 빨리 깨워서 하라고. 자고 있는 애들한테 깨워서 빨리 하라고.
거의 멀미날 지경으로 했는데 이것까지만 해줘. 이러고.
하나만 더 해줘. 하나만.
이거 맹신.
이거 마지막이야.
그리고 또 어이없는 게요. 그 리쿠가 그 질문지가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. 한국말을 아예 좀 어려운 질문이 있으니까. 근데 그거를 모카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그 질문을 다 해석을 해달라. 그래서 둘이 붙어가지고.
그때 제가 진짜 제 거를 끝내고 자려고 했었는데 침대 내려가서 그냥 이렇게 했어요.
맞아.
지긋지긋해요.
그런 토끼입니다.
1등이네요, 1등. 오늘 이렇게 핑클리닉 2화 촬영을 다 끝내버렸는데요.
네.
너무 아쉽죠? 각자 소감 한 번씩 말해주세요.
저는 오늘 여러 가지 그러니까 멤버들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들을 알 수 있는 기회여서 저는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고 또 얘기하면서 우리끼리 있었던 일을 다시 한번 얘기하니까 또 그때 추억이 생각나면서 아주 아주 즐겁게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예.
그렇습니다.
넥스트.
너무너무 재밌는데요. 빛받지 않는 노력하라고 생각했습니다.
왜?
싫어!
계속 해줘.
<laughs>
맞아. 계속 해도 돼요.
해도 되는가요?
네.
네.
아, 네, 그럼 할게요.
저는 이렇게 뭔가 솔직하게 다 뭔가 카메라 앞에서 말해본 적이 없어서 좀 새로웠고 이렇게까지 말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다 말한 것 같아서 근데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. 그리고 뭔가 멤버들의 제가 핑크판타지 하기 전 얘기도 많이 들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음.
저는요, 굉장히 멤버들이 서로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알았던 시간 같고요. 근데 이런 시간이 그동안에 생각보다 별로 없었던 것 같아서 대왕님이랑 희선이가 있었다면 더 재밌고 더 많은 얘기도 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조금 아쉬움도 있었지만 아주 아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맞아, 맞아. 감사합니다.
저는 일단 다른 걸 떠나서 오늘 새우튀김으로 예찬이가 아닌 우튀김으로 함께하게 되어서 재밌었고요.
네. 네.
즐거웠고요. 아까 Q&A도 그렇고 이 이미지 게임도 그렇고 되게 이렇게 서로 뭔가 이렇게 어찌 보면 전 이렇게 친하다고 생각했지만 뭔가 생각보다 우리가 더 친하구나라고 생각합니다. 재밌었습니다.
언니는요?
네, 저는요. 일단 오늘 이렇게 대왕이와 희선이까지 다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같이 못해서 너무너무 아쉬워요. 왜냐면 오늘 저희도 몰랐던 서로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았던 부분도 있고 저희가 좀 여태랑은 좀 다른 질문들이 좀 많았어요. 처음 들어보는 질문과 처음 답해보는 질문이 많았어서 저희끼리도 또한 더 알아가는 부분이 많았던 게 많았어가지고 함께하지 못한 게 좀 아쉽고요. 제가 오늘 첫 MC를 해봤잖아요. 영광입니다. 저에게 이런 기회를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 <laughs> 참 즐거웠습니다.
네.
네, 혹시 우리 리더 아랑 씨 앞으로의 저희 활동 계획에 대해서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저희가 그동안은 이렇게 좀 다크하고 세고 귀엽고 깜찍한 모습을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컨셉을 보여드렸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컨셉돌인 만큼 이 세상에 있는 컨셉을 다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제일 가까이에 저희가 있는 컴백은 여러분들을 조금 시원하게 해드리고자 저희가 준비를 한 컴백이기 때문에 많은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네, 앞으로도 저희 이렇게 다양한 게임과 많은 비하인드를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많았으면 좋겠네요.
네.
저희 인사를 단체로 한번 드리고 마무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리더님께서 해주세요.
네. 그럼 지금까지
핑크 판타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